네, 안녕하세요. 골프 좀 가르쳐 주세요. TK입니다. 오늘은 비온 다음 날에 이제 라운딩을 할 때 벙커샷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그 비온 다음 날은 이 벙커가 좀 딱딱해지죠. 그죠? 많이 딱딱해져. 그 공이 이렇게 딱 떨어지면 이렇게 박혀요. 그죠? 자, 하나 더 딱 박혔어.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딱 이렇게 살살 던지는 만큼 박혔으니까 이런 식으로 박히는 경우가 많아요, 솔직히. 왜냐하면 그 샌드가 퍼석퍼석하면, 그 밀가루처럼 부슬부슬하면 이게 떨어져도 튀어나와서 다시 굴러 내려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콘크리트 같이 샌드가 물이 먹으면 조직이 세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딱딱하게 같이 붙어버리는 거예요, 이거로. 이런 식으로 되면 가면 좀 어떨 때는 황당무계하지만 또 어떨 때는 보면 뭐 쳐내면 되니까, 그죠? 긍정적인 마음 막 마인드를 가지고 쳐내면 되니까. 이런 상황이 생겨서 갖다 붙여서 뭐 파한다, 그런 상황은 좀 힘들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는 무조건 그린에 올려서 two putt로 끝낸다는 생각으로 공을 쳐야 더 쉬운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괜히 이런 데서 받쳤다가 보통 이 샌드가 이렇게 딱딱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밑에 바운스가 있죠? 이 부분을 바운스라고 그러는데 이 샌드를 먼저 맞아. 탁 맞으면 어떻게 된다? 튀어버려. 튀면 어찌 돼요? 공 위를 맞아. 그럼 topping이 돼가지고 그냥 바로 여기 맞고 다시 내려오든지 아니면 다시 건너편 벙커로 다시 들어가요. 예전에 벙커샷 할 때 한번 했나? 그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괜히 갖다 붙인다는 그런 욕심을 부리지 말고 그린에 올려서 two putt로 끝낸다, 그런 생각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요. 제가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두 가지 종류의 그 chipping을 해요. 벙커샷을 하는데, 한 번은 그냥 이렇게 좀 짧게 잡고 chipping 하듯이, 자, 여기 만약에 공이 닿으면 그냥 chipping 하듯이 여기 잡고 이렇게 찍어서 스쿱을 해요. 이렇게 그냥 툭 이런 식으로 그냥 스쿱을 해버리면 어떨 땐 쉽게 나와서 그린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딱딱하니까, 딱딱하면 어찌 된다? 튀어서 어찌 된다? 블레이드가 맞아버려. 그럼 공이 맞으면 어떻게 돼? 쫙 굴러가 버리죠. 그죠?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이 블레이드 날이 먼저 닿게, 날이 먼저 닿아서 이렇게 스쿱을 하게 해버리면 공이 나가요. 그 두 번째 방법은 어떤 방법이냐면, 우리가 보통 하는 벙커샷 있죠? 거기에다가 공이 약간 더 오른쪽으로 하고, 공 하나에서 두 개 정도가 더 오른쪽으로 하고, 이 각도가 우리가 이렇게 저기 보는 저 핀으로 간다 그랬을 때 이 정도의 각도였다면 조금만 더 옆으로 각도를 더 틀어서 완전 슬라이스를 칠 수 있는 그런 각도를 만들면 쉽게 나갈 수가 있죠. 그죠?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맨 처음에 하는 스쿱 하는 식으로 해. 자, 블레이드를 먼저 딱딱 그으면서 스쿱에서 나와야 돼. 자, 이런 식으로 들어 나와 보니까 나오죠. 그리고 저게 어떻게 보면 쉬운 방법이죠. 이런 상태에서 wet에서. 근데 이게 부슬부슬한 wet, 밀가루 반죽 같은 거기에 올라와 있는 wet, 여기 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안 나가. 안 나가고 다시 내려와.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거 하지 마시고, 이런 wet sand에 반죽 밖에 있었는데 그걸 쳐내서 파를 하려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슉 쳐내면 나와요. 두 번째 초이스는 우리가 하는 보통 레귤러, 보통 하는 그 벙커샷에 스탠스만 조금 더 오픈을 하고 클럽 페이스만 조금만 더 오픈해서 보통 하는 식으로 쳐내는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보통 여기가 우리가 보통 하는 스탠스예요. 그죠? 근데 여기 아니고 조금 더 틀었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그 블레이드도 조금 더 틀어서 잡아야 돼요. 틀어서 잡고 한번 해볼게요. 또 최대한 가까이 붙어서 슬라이스 하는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저렇게 나오면 되잖아요. Two putt를 한다 생각하면 쉬워. 그죠? 일단 뭐 8feet, 하나는 10feet, 8feet, 10feet이면 얼마야? 한 5걸음씩? 5걸음씩이면 two putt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괜히 갖다 붙여서 파 시킨다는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올려서 two putt. 솔직히 이런 상태 힘들어. 이거 어떻게 꺼지면 이걸. 자, 다시 해볼게요. 떨어져볼게요. 붙었다. 자, 이런 식으로 떨어졌다. 얼마나 어려워요. 그리고 이거는 그래도 괜찮네. 이거 그건 반이 잠겼어. 나오기 힘들어요. 그리고 이런 상태에서 여러분들도 <coughs> 파한다는 욕심 내지 마시고 그린에 올려서 어떻게 한다? Two putt으로 보기한다. 그런 생각으로 하시면 제일 속 편해요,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자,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이거는 첫 번째는 regular 우리가 chipping, 그냥 그린 주변에서 하는 chipping처럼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 대신 클럽을 오픈하는 게 아니라 make sure square 하는 거예요. Square. 이런 식으로 꽉 닫히는 기분으로 scoop을 해내야 되니까. 자, scoop을 해내야 되니까. 그죠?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한 거죠. 이거는 아주 간단하게 그 벙커샷을 하는 방법. 그 다음 두 번째 방법, 우리가 보통 하는 방법에 스탠스를 조금 더 오픈하고 클럽 face도 더 오픈해서 잡고. 자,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일단 나오긴 4개 다 나왔네. 저렇게 나오면 하나는 파하겠네. 잘하면 4개 중에 하나는 파한다. 그 대신 2개, 3개는 보기다 라는 생각으로 편안하게 생각하고 하면 거의 뭐 쉬운 골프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그린에 올라갔다고, 벙커에 들어갔다고 걱정해서 막 그렇게 하지 마시고 쉽게 하는 공부, 쉽게 하는 골프로 가시면 스코어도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가고 스트레스도 많이 안 받고 재밌는 골프를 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냥 벙커샷 들어가면 한번 해보세요. 연습을 하면 쉬워. 그죠? 한 번은 뭐 어떻게 한다? Chipping하는 식으로 이렇게 스카우트, 뭐지? Scoop해서 아이스크림 퍼내듯이 이렇게 탁 쳐낸다. 그죠? 그런데 이런 wet 상태에서도 이 공이 떠 있으면 쉬워. 얼마나 쉬워. 자, 다시 해볼게요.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보통 하는 그 bank shot으로 갖다 볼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연습 많이 하세요. 그죠? 자, 또 내일 뵙죠. 수고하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